운주 꽃감 축제는 언제 하냐? 양촌은 12월 첫째 주인데.
우리 그때쯤 할걸?
너 농사 잘 진다, 야. 꼭 이거 저 대봉감 좋다.
그래? 대부분 냄새 어디서 싸다니 지금 사다니 하는 거야.
이거 사온 거야?
그럼 이 단감도 사는데 이게 보관 온도가 틀린데 얼었잖아, 봐봐.
응.
이게 단감이.
얼어서 그런 거야, 지금?
그래.
이거 아론, 이거 뭐야, 이게 아로니아?
아론이 내가 따다 줄 데가 없어갖고 씨.
아로니아 3000평 했으면 재호 이거 땄어?
아니 나무 다 뱄잖아.
다 폈어?
다 다섯 나무에서 조금 내가 따가지고 누구 줄 사람 줬는데 그따 주면 다 말라버렸네.
응.
씨.
감 많이 사왔다, 이.
밤에 여기 꽉 찼었어.
참. 기술이 좋구만. 응? 창고도 잘 지고 450 들었으면 거저 자재값만 들어갔지 뭐 이게.
자재값이 380이요.
자재값이 380, 인건비가.
이거 3일 했어. 이거랑 이거 전부 다 하는데 3일 이렇게 3일 했는데 그게 20만 원, 75만 원 줘.
창고도 좋네. 하루에 25만원 일당.
하루 20만 원. 25만 원 3일인 게 다 하더만.
3일이면 다야?
하루 철구를 하고, 어? 하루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잡다한 것도 하고, 그래서 3일이면 딱 끝나잖아.
두 명이 붙었냐? 세 명이 붙었냐?
두 명. 내가 좀 같이 해줬지.
농막 내부 하는 데는 얼마 들었어?
농막 내부가 많이 들어가서 이래서. 그 내부가 훨씬 돈이 더 들어갔어.
야, 여기 감 대단히 크다잉. 어하하. 너,
들어와, 씨. 들어와. 뭐, 씨. 너는
오, 붙박이장 대놓고.
<laughs> 집을 정리할 데가 없어, 씨.
<laughs> 와, 그래요.
맨날 먹게 들어와. 야, 먹기야.
와, 내 진짜 생전 이만한 건 내 60평생 처음 본다.
야, 이들을 이거 뭐,
높이가 담배 높이하고 같으니 일반 감은 이런데, 에?
야, 이거 먹냐?
뭐?
이거?
야, 이 친구 아주 귀촌 잘했네.
해줄까?
응. 너 감농사 줘도 대박 나왔다. 이 감이 있잖아.
단감은 진짜 응.
이거 꽃감 만들잖아. 그러면은 요게 이제 1kg에 그 얼마 가냐면 이제 35,000원 가. 35,000원 가면, 내가 이번에 정확하게 알아봤는데 35,000원 가면 보통 이게 이제 이 정도면은 저 꽃감을 말린다 하더라도 내가 봤을 때는 600g이 나와. 지금 한 800g 나오는데 말리고 하면은 500g은 나온다고 해. 그럼 1kg면 20개야. 20개가 35,000원이야. 이만한 거 말리잖아. 이만한 거는 말리면 한 300g 돼. 300g들을 1kg면 한 33개, 35개 들어가잖아. 근데 이것은 25,000원 가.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감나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한 접에 100개잖아. 근데 저 700접 하고 하면 7만 개 하는 사람들은 1년에 8천만 원 돈벌이해. 그래서 감만 잘해더라도 돈이 되고 이게 정말 우리가 이거 무시 못하는 감이야 이거.
우리 한 동 깎았어. 한 동 깎았어.
야, 너 나의 꼬심 땅 해가지고 뭐 호두나무 심었는데 호두나무 다 팽개치고 감나무 심고 저기 그 대신 양봉을 하자. <laughs> 터죽벌하고 양봉을 우리 하자.
<laughs>
<laughs>
왜 호두나무는 산에 심어야 돼? 안 돼.
그러니까 거기다 감나무 심어.
산에다?
아니, 너 호두나무 다른 데 옮기고 거기다 감나무 심어.
감나무, 거기 1000평 심어놨어, 지금.
감나무?
그래.
응.
단감나무, 2단감, 이거.
응. 응. 아이, 왜 단감을 했냐? 꽃감 해야지.
단감나무죠.
양촌하고 운전 꽃감 축제를 하잖아. 아이, 단감나무보다.
저기, 대전 가서 팔으려고.
야, 1000평 심어놨어?
1000평 심어놨어.
잘했다. 너 귀촌 잘했다.
가지고 네 개.
내가 잘 꼬셨구만. 씨, 안 내려올라가는 친구 막 꼬셔가지고 내려와가지고.
집사람 갖다 줘.
야, 지금 여기 와가지고 내려오고 싶어 내려왔냐? 어쩔 수 없이 내려왔지. <laughs> 무슨 나와, 이씨.
복귀는 저 충북 옥천으로 가려고 <laughs> 집을 알아봐 그래서 야, 이씨, 친구가 양촌인데 양촌 알아보자 해가지고 얘는 양촌으로 아예 집 사가지고 와가지고. <laughs> 얘도 내 꼬심에 양촌으로 와서 살잖아.
금산 옥천도 괜찮지.
어.
내 돈,
옥천 군북 가서 집을 알아보고 다녀요.
거기도 괜찮아, 옥천도.
아이, 그 친구 하나 있는데 모여 살아야지. 그래야 술 한잔 하고 그러지.
너 조금 이따 씨발 땅 팔고 나갈 거 아니야, 저거.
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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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술이라도 한잔 하는 친구들이 있어야지.
야, 일요일 언제, 어떻게 하냐, 토요일 날? 우리 왜 안 가? 좋다고.
아유,
에이씨. 끝났지.
야, 한 달에 한 번은 이렇게 만나서 술 한잔 하는구나. 어떻게 됐다?
아니, 그게 아니고 왜 모임을 안 가냐고. 네?
복귀하고 나하고는 한 달에 두 번은 하지만 수영하고는 한 달에 한 번 하네.
이거는.
이게 좋은 거지, 뭐, 친구, 예? 딱, 이 막걸리 한 잔.
저거
지금 우리가 귀촌자가 복규, 수영이, 은한이, 지금 저 왕건이도 지금 집 짓고 있어, 대신에.
어디다가?
농막 진다며.
농막 다 거의 다 졌을 거야.
개천?
창고 있잖아. 저기 저 비닐하우스. 나 그 저 산에다 진 사람. 그 사람이 가서 지난주에 져줬어. 자, 요 낙이야, 요 낙. 여기다 이제 동태찌개 막. 뭐,
현섭 있는 데는 현섭한테는 뭐든 막 뺏길 거야.
막, 아니, 우리, 한 달에 한 번, 두 번 모이는 것은 귀촌 모임 아니냐? 양촌, 운주, 귀촌. 이제 은한이도 끼어들고, 이제 왕건이도 먼저도 올라가고 하면 돼야.
베트남에 그렇지 뭐. 베트남 모르는데.
아, 우리가 가면 되지 뭐.
운동 한번 하려면 한번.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저기 한 거지.
아, 그래도 그렇지. 농막에 무슨 붙박이장을 다 만드냐고. 응? <laughs> 처음 봤어?
아, 붙박이장 넣으면 든 거지.
99만 원.
99만 원 주고 넣었어?
응, 2박 5박.
와, 씨.
많이 오르긴 올랐다. 나도 집에 붙박이장,
그 운동한 이 훌라후프 밖에 없어?
이거 신발장, 싱크대까지 해서 400,
수영아, 운동은 이 훌라후프 밖에 없어?
야, 여기 가면, 야, 체육관 있다고, 우리도 면사무소에 가면. 그럼 지금 체육관 다니면 되지.
400, 415만 원인가?
신발장,
집 저기 뭐야, 리모델링 할 때.
환풍기. 돈 벌었다. 나 이제 시계 사주려고 했는데 시계가 있어서 시계 안 사와서 돈 벌었다. 깔끔하게 잘했다, 야. 마무리 기술자들이 좋네.
너 농막이라고 또 해서 또 올리려고 그러지, 너.
야, 귀촌 생활 하면서 가장 어려운 게 뭐냐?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수영아?
나?
예.
적막감. 이미 할 일이 있어야지. 환장했어. 월요일, 금요일 날은 어머니 때문에 어머니 병원 가긴 가지만, 뭘 할까를 찾아야 돼.
예. 예.
이 시골에 있으니까 겨울철은 더군다나 시간 진짜 안 갈 것 같아. 야. 그 한참 전에 대추 딴다고 내 동네 따면 다 도와주고, 감 따고, 감 깎고. 근데 이제 지금 할 일이 없잖아.
나도 그래, 집에서 3박 4일은 놀기는 힘들고, 2박 3일까지는 그냥 TV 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있을만해.
그래서
어. 근데 3박 4일까지는 힘들더라고.
혼자 야.
그럼 할 수 없다, 야. 3인 골프 치는 데로 이제 다니자. <laughs> 골프채가 아깝다, 진짜. 이 중국서 마련한 골프채가 한국까지 와가지고, 예?
이거 한국 와서 만드는 거 이거. 아, 이거 중국, 베트남에서 돼요. 한국 세트를 놓고 왔어.
그랬어?
음.
내 골프 연습장 와서 연습해.
아, 지금 드라이브를 바꿔야 되는데 지금.
나도 이건데 이거 저기 뭐야 안 쓰는 거 있는데 이거.
이거?
응.
이 드라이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라고. 이건 R11이야. 내용물은. 뭐 S지 강아지.
개수는 강하네.
강한 거야.
이거 저기 아시아 저기는 저 요거 정도로 써야 돼 이거. 이거 저기 나한테 이거 저기 좀 약 이거 정도로 써야 돼. 레귤러.
미지노 나 이게 원래 나는 안 좋대. 난 이거.
센 저기 뭐야 그 스틸?
스틸? 아니 스틸이 방향성은 일정. 나 있잖아. 다 지금 스틸을 바꾸려고 하는 게야.
너는
우라가 나니까.
나는 원래 갖고 치던 게 내가 저거 했거든.
레귤러?
레귤러 했거든. 아니 그래파이트.
그라파이트? 그라파이트? 내가 그라파이트에서 상구 우라가 나니까 친구가 스틸 바꾸라 해서 난 지금 저기 7번 아이언은 스틸만 갖고 다녀.
미즈노도 이게 씨발 내거 고구마 좋은 거 있었는데 씨발.
구도네.
9도짜리냐?
어.
오, 씨. 야, 구두를 치냐?
체적이 얼마야? 체적이 좀 작은 것 같은데?
응?
체적이 좀 작은 것 같은데?
몰라.
야, 이제 할 수 없다.
이 내가 이거 누구가 주워서 이렇게 갖고 있는 걸까 이거? 내 치던 게 아니지.
체적이 450이나 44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뒤처럼 되잖아. 이거 구두.
응?
그래, 뭐, 야야, 귀촌자들끼리 이제 앞으로 골프나 이제 골프 정기 모임으로 갖자고.
이 구도장이. 골프에?
오케이, 하여튼 적막함도 잊을 수 있는 걸 우리가 찾아주자 볼게요. 그래요, 귀촌한 친구 집에 이제 가서 점심 한 끼 먹고 이것저것 구경 다 하고 이렇게 집으로 가는 도중인데, 혼자 이제 와 있다 보니까 적막한 게 가장 힘들다 그러나요? 그래, 어쩐지 적막해서 그런가. 제가 부르면 야 양촌으로 하면 양촌으로, 야 금산으로 하면 금산으로 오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그래 알았어 갈게 무조건 하려는 게 적막하니까 이렇게 왔구나. 하여튼 그런 점이 좀 시골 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이제 일거리를 완벽하게 찾지를 못해서 그런 적막감을 느끼나 본데, 이제 스스로 바삐 움직이려고 또 일거리를 찾으면 오락에도 나 바빠서 못 가 이제 이런 소리가 나오겠죠. 그래요. 친구의 귀촌 생활을 원만하게 또 앞으로 잘 돼서 내려오기를 잘했다 할 수 있도록 먼저 경험이 있는 저의 노하우를 전수해 줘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친구의 귀촌생활 농막진대를 갔더니 왔습니다.
낙서 주의.